이런 직육면체가 있는데 한 모서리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 어, 구멍을 두 개 뚫었네요. 예, 두 개 있는 나무 블록이 있다. 음. 에이비씨에 대하여 음. 이 나무 블록의 부피를 요렇게 나타낼 때라고 했네. 오케이, 나타내자. 그러면 괜찮아? 이 전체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? X 제곱 X 플러스 삼. 자, 이게 전체 부피지 원래는. 지우야, 맞지? 여기서 근데 뭐가 빠져요? 요만큼이 부피가 빠져버리겠지, 맞지? 예, 얘는 얼마입니까? 부피가 일, 일, 일이니까 얼마예요? 일이죠. 얘도 얼마예요? 일. 그럼 얘 이만큼의 부피가 빠지네. 어, 이걸 인수분해 하란 얘기야. 예, 이거를 인수분해 하려면 다시 전개한 다음에 다시 인수분해 해야겠네, 맞지? 전개하면 어떻게 돼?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. 일 차항 없다. 자, 일, 어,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이 중에 영 되는 값 있겠죠? 어, 뭐 돼요? 뭐 영 돼요? 얘 집어넣으면 영 되겠네. 괜찮아? 자, 이제 갑시다. 일, 삼, 영, 마이너스 이. 영 안 쓰면 큰일 난다. 자, 마이너스 일 되니까 영 되는 거 확인했지, 맞지? 자, 조립제법 일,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이, 영 요렇게 됩니다. 괜찮아? 자, 그러면 얘는 어, 얘를 인수분해하면 뭐가 있어요? X 플러스 일이란 인수가 있겠지, 맞지? 얘 집어넣고 영 됐으니까. 그 다음에 몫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네. 자, 이제 얘랑 비교하면 되겠네. 어, a가 마, 플러스 일이겠네. b가 이고 c가 마이너스 이겠네요. 이해됐어요? 네, 이런 식으로 a, b, c 값 구해주시면 돼요.